경북 포항 원법사가 창건 이십오 주년을 맞아 대한불교 유식종으로 새롭게 출발합니다. 원법사는 지난 이일 창건 이십오 주년 개산재와 제이십일 회 장학증서 수여식을 개최하고 대한불교 유식종 제이 창종을 선포했습니다.
새로운 출발과 비전을 선언하는 원법사 큰 박수를 보내주셔야 아주 멋진
원법사는 그동안 서명종이었으나 이번에 종단 명칭을 유식종으로 변경하며 사 세기 인도 무착보살에서 칠 세기 신라 원측대사로 이어지는 천칠백 년 유식불교의 법맥을 더욱 명확히 계승하게 됐습니다.
아, 내가 부모인데 잘못한 게 있으면은 그 잘못을 내가 용서 비는 마음을 가져야 되고, 이웃에게 말 한마디라도 이래 남을 마음에 아프게 한 일이 있으면은 그것을 내가 용서를 빌고 화해해야 되는 이런 것이 부처 미륵보살의 가르침이야.
그러니까요, 원법사가 이십오 주년 된 게 아닙니다. 유식불교가 어, 시작된 지가 천칠백 년이 넘었어요. 인도에서 시작이 됐습니다. 그러니까 우리 원법사는 오늘 이 유식종이라고 종단의 명칭을 새롭게 하면서요, 천칠백이십오 주년을 맞이하는 겁니다, 사실.
보사님께서 지금 전달하고 계십니다.
장학증서 수여식에서는 동국대 와이지캠퍼스 의대생 열 명과 간호대생 열 명, 한의대생 다섯 명을 비롯해 포항 지역 초중고 대학생과 선화여고 학생들이 장학금을 받았습니다.
어, 보수하시겠습니다. 위 학생은 품행이 모범적이고 학업 성적이 우수하다. 축하합니다.